삼위일체 하나님은 이런 처소와 함께 부릴 수 있는 영적인 존재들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적인 존재는 두 부류로 천사와 그룹입니다. 천사의 형체는 사람과 거의 같은데 다른 점은 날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천사의 일반적인 특징을 살펴보지요. 천사의 형체가 사람과 비슷하니 키나 몸집도 사람과 비슷할까요? 사람과 비슷한 천사도 있지만 몸집이 매우 작은 천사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큰 천사도 있습니다. 천사는 맡은 사명에 따라서도 성품이 조금씩 다릅니다. 영의 세계에서 고유한 사명을 감당하는 천사가 있는가 하면 이 땅에 내려와 하나님의 자녀를 수종하는 천사도 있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 가운데 살면 어떤 상황에서도 천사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천사들은 여러분의 모든 말과 행실을 전부 천국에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천사의 세계는 조직과 질서가 잘 짜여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GCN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주만물을 통치하시고 지상의 모든 사람을 일일이 감찰하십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한 천사가 한 사람씩 맡아서 그의 말과 행실을 전부 기록하지요. 이 천사는 천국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수종하는 천사도 최소한 한 명씩이 주어진다 했습니다. 이런 천사들만 세어도 그 수가 매우 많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사의 전체 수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세계는 조직과 질서가 잘 짜여 있지요. 성경에 보면 일반 천사뿐만 아니라 천군과 천사장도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 13절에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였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천군이란 하늘의 군사입니다. 천군, 하늘천사, 하늘의 군사. 따라서 군사 역할을 하는 천사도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전반절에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했지요. 이처럼 천사장이 있다는 것은 천사의 세계에도 서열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사실 천사의 세계는 이 땅의 국가 조직처럼 매우 체계적이고 계급에 따른 질서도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면 뭐 힘센 천사, 계시록에도 힘센 천사가 나오죠. 아기 천사도 있어요. 아기 방울 천사라고 아주 조그만 아기 천사도 있고요. 아주 재밌어요. 천사의 세계도 큰 천사 있고, 아주 큰 천사는 너무 커가지고요. 여러분이 봐도 한눈에 들어오질 않아요. 영안이 열리신 분이 봐도 그 천사가 발바닥에서 머리 끝까지 한눈에 들어오질 않아요. 그렇게 큰 천사도 있어요. 다양해요. 그 힘센 천사, 계시록의 심판 때는 힘센 천사들이 하지 않아요. 예, 뭐 천사장도 서열이 다 있고요. 하나님이 만약 이 땅에 강림하신다고 하면, 예, 좌우에 12천사, 24천사, 천사장들이 호위하고 오시죠. 예, 우리나라의 정부 조직을 보면 행정부의 실질적인 머리인 국무총리가 있고 그 밑으로 각 분야 장관들이 있지요. 법을 담당하는 또 국방을, 행정을, 건설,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부서가 있고 각 부의 머리를 장관이라 합니다. 천사 세계에서 장관급에 해당하는 천사가 바로 천사장입니다. 천사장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손과 발, 눈과 귀로서 모든 분야를 두루 살피지요. 아버지 하나님의 곁에서 직접 지시를 받고 보고도 드립니다. 이러한 장관급 천사장의 휘하에는 무수한 천사들이 있지요. 그러니까 성경에 그냥 천사장, 천군, 천사, 천사장 하니까 그냥 그 서열인가 보다 한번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주 다양하게 많은 서열 조직들이 있지만 성경은 간단하게 이렇게 표기한 것뿐이에요. 천사장 혼자서 그 전부를 지휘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단위로 머리급 천사들이 있습니다. 옛날 로마 군대 군인 수에 따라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이 있었던 것과 비슷합니다. 천부장은 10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백부장은 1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50부장은 50명의 군대를 거느리는 장이지요.
우리 나라 군대도 그러죠. 중대장 하면 몇 명, 휘하에 몇 명이 있고, 대대장 하면 그 중대가 몇 개가 모여서 대대가 있고, 또 몇 개의 대대가 모여서 연대가 있어서 연대장 이렇게 하죠. 그건 영관급이 되겠고, 중령이든 대령이든 다 이렇게 있고, 그 후에 또 이제 장군이 있고, 준장부터 해서 별 하나 준장, 별 두 개 소장, 별 세 개 중장, 별 네 개 대장, 별 다섯 개 원수, 이렇게 또 별 장군, 다 별부터는 장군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또 거기도 서열이 쭉 있어요. 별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우리 교회의 교구 조직과도 비슷하죠. 총괄 대교구장 밑에 대대 교구장들이 있고, 다음으로 대교구장, 선임 교구장들이 있으며, 그 다음으로 교구장들이 있습니다. 또 교구장 밑에는 지역장들이 있고, 그 다음 조장들, 구역장들이 있고, 부구역장도 있고요. 천사의 세계에도 천사장을 중심으로 급이 다른 여러 단계의 머리급 천사들이 있습니다. 정확한 질서 가운데 각각 상관 천사의 명령대로 움직이지요. 천사의 세계는 불순종이라는 게 있질 않아요. 질서에 따라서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시퍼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루시퍼 휘하에 있는 3분의 1의 천사들이 가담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불순종, 불복종은 있을 수가 없다 얘기예요. 이게 머리 천사장이 바로 이제 명을 하니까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영안이 열리신 성도님들이 천사들을 보면 크기나 모습이나 위엄이 모두가 같지 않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천사들마다 급이 다르고 맡은 사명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천사장과 몇 단계의 머리급 천사들, 그리고 그 휘하 천사들로 구성된 천사의 조직은 질서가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위에서 명령이 떨어지면 정확하게 전달되고 아래에서 보고되는 내용도 정확하게 보고됩니다. 여러 단계를 거친다 해도 순식간에 이루어지지요. 우리 교회 조직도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만약에 조장님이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그 밑에 구역장님은 일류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해봐요. 그런데 그러니까 나는 일류대학 졸업하고 조장님은 초등학교밖에 졸업 안 돼. 그 밑에 내가 네 하고 순종한다는 게 참 민망하다고 생각한다면 그분은, 그 구역장님은 굉장히 교만해져 버린 거죠. 이미 영적으로 교만해져 버린 거죠.
영적인 세계 질서도 잘 순종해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다 순종할 때 이루어지는 거지 순종하지 않으면 화평이 깨져요. 그래서 세상에서 그런 거 따지는 게 아니고 바로 교회 안에 영적인 세계 질서를 잘 따라줘야 하는 것입니다. 자, 무수한 천사가 있다 해도 이처럼 질서가 매우 정확하게 하나님의 통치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면서도 전 세계 모든 사람을 감찰하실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천사의 역할 때문이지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기에 혼자서도 모든 것을 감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은 직접 가서 확인한 것을 하나님께 보고합니다. 이처럼 천사들은 보고자일 뿐만 아니라 그 보고 내용의 증인도 될 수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심판하실 때 그 판결에 공의의 빛을 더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 감찰하신다면, 야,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이 아무리 전지전능하셔도 그 많은 사람을 다 감찰하실까라고 의문이 드는 분이 있다면 아마 컴퓨터, 앞으로 계시록에 나오는 컴퓨터가 짐승이 될 텐데 이 컴퓨터를 생각해봐요. 이 조그만 컴퓨터 안에 칩만 집어넣으면 얼마나 많은 걸 통제합니까? 7년 환란 때 이 땅에 있는 모든 지구의 인구들을 전부 컴퓨터에 삽입돼서 일일이 통제할 텐데 이 짐승이, 이 기계 하나가 전 세계 앞으로 통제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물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뭘 못하시겠습니까? 잘 이해가 안 되면 좀 그런 거 기계라도 이해해서 이해가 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 중심까지 아시지만 어떤 것을 홀로 판단하거나 심판하지 않으시지요. 모든 것을 직접 보고 들은 천사들의 보고에 의해 공의롭게 판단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도 어떻게 하셨습니까? 창세기 19장 1절 전반절에 보면 날이 저물 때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했지요. 여기에 나온 두 천사는 사실 하나님의 직속 천사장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돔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 이처럼 직속 천사장들을 친히 보내셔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큰 심판을 해야 돼요. 소돔 고모라란 이 도시를 심판해야 되기 때문에, 불로 심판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직속 천사장들을 보내서 다시 한번 확인 절차를 거치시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공의 하나님이면 정확하시며 이런 것까지도 다 아시면서도 확인 절차까지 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창세기 19장 1절 전반절에 보면 날이 저물 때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했지요. 여기에 나온 두 천사는 사실 하나님의 직속 천사장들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소돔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 이처럼 직속 천사장들을 친히 보내셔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걸 잘 적용해서 교회도 그렇고요. 항상 누가 억울함 당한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 일이 지금까지 없어 본 줄 알지만 앞으로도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소돔 사람들은 이 두 천사에게까지 해를 가하려 하는 등 심히도 패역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에 불의 심판을 내리셨지요. 이처럼 천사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한 공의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돕는 존재입니다. 성경에는 천사들의 다양한 활동이 잘 기록되어 있는데 몇 가지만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 7장 11절에 보면 모든 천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밤에도 수많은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했지요. 바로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에 나오는데 양치는 선한 목자들이 이 장면을 목격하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 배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에는 사자굴 속에서 다니엘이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좀 굶주려 있는 사자굴이 굶주려 있는 사자들이에요. 대부분 굶주려 나요. 이 사형수 넣으면 그거 잡아먹도록. 근데 거기에 다니엘이 지금 사자굴에 던짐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삼켜 씹어 먹어야 할 텐데 천사를 하나님 보내서 그 입을 봉해버렸다 이 말이에요. 천사가 입을 꽉 잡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또 사자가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자기 입을 열지도 못하게 꽉 잡고 있으니까 바둥거려서 놀래가지고 사자가 뭐 꼼짝을 못하죠. 사자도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다고 말합니다. 또한 사도행전 12장에는 감옥에 갇혔던 베드로를 천사가 구출해내는 장면이 나오지요. 그 천사가 감옥에 갇혀 있어도 구출해내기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 천사는 바로 공간을 입고 나온 천사들입니다. 영의 공간을 입혀 나온 천사들. 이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영의 공간을 입고 나오면 천사들이 눈에 보일 수 있습니다. 계시록 8장 3절에서 4절에는 천사가 성도들의 기도의 향을 향로에 담아서 하나님의 보좌 앞 금단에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4장 11절에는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후 마귀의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시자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했습니다. 승리했죠. 천사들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이게 여러분의 시험이 오면 첫째 시험, 둘째 시험, 셋째 시험, 한 세 번쯤 시험에 오는 거 다 통과해야 돼요. 통과하면 그 다음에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축복이 와요. 응답이 와요. 시험 하나 통과 못하면 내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을 그릇이 아직 안 돼 있는 거예요. 영적인 영혼이 잘 돼서 축복을 하나님 주시려고 해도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아직 그릇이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시험 통과를 못하죠. 응답을 못 받죠. 한 번, 두 번, 세 번 오면 다 이길 수 있어야 돼요. 믿음 있는 분들은 뭐 이기고 뭐하고가 없어요. 그냥 믿음으로 나가면 다 이기는 거예요. 믿습니다 하고 변개만 안 하면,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변개치 않고 가면 어떤 시험이 와도 다 이기는 거예요. 시험에 들고 넘어지고 할 이유도 없고요. 힘들다 할 필요도 없어요. 묵묵히 참고 인내하고 믿음 내보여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 때가 있으니 하나님 때가 되면 그 다 1당, 2당, 3당 통과하면 그 다음에 축복이 오는데, 시험이 크면 클수록 축복도 큰 것이고 시험이 적으면 적을수록 축복도 작은 것이고, 커도 좋은 거예요. 커도. 그만큼 축복이 크니까. 계시록 10장 1절과 계시록 18장 21절에는 힘센 천사도 등장하지요. 힘센 천사. 요한계시록 8장부터 11장에는 장차 올 7년 환란 때에 일곱 천사가 나팔을 한 번씩 부을 때마다 이 땅에 큰 재난이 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계시록 16장에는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이 땅에 쏟는 장면이 나오지요. 그런 천사들은 평범한 천사이겠습니까? 평범한 천사가 하나님 명을 받아 그 큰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또 사무엘하 24장 16절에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라고 했듯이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들도 있습니다. 시편 103편 21절에는 여호와를 봉사하여 그 뜻을 행하는 너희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했습니다. 여호와를 봉사하여 그 뜻을 행하는 너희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리고 시편 68편 17절에는 하나님의 병거가 천천이요 만만이라 했는데 천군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가 있지요.
예, 하나님 병거 바로 거기에 뭐 전체 병거가 아닌데도 그것만 해도 천천여 만만이라 이 말입니다. 얼마나 많아요? 수학 잘하신 분 1000 곱하기 1000, 만 곱하기 만 해봐요. 얼마나 그 숫자가 많은지. 하나님께서는 유사시 천군을 보내셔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도록 하십니다. 그런 많은 천군을 보내서, 천군 천사를 보내서 다 지키면 어느 누가 육에 더구나 육에 어느 누가 해방을 하겠어요? 감히 해방할 수가 없지요. 예를 들어 열왕기하 6장을 보면 엘리사가 아랍 군대에게 포위당했습니다. 이때 엘리사의 사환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매우 근심하지요. 그런데 엘리사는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말합니다. 그리고 사환의 영안이 열리도록 기도하자 사환은 무수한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선 것을 보게 되지요. 불말과 불병거는 천군이 타는 것이므로 당시 하늘의 군대가 대거 출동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엘리사는 해를 전혀 입지 않았죠. 천사가 하는 일은 이 밖에도 매우 많습니다. 어떤 천사는 성경에 그 이름까지 나오지요. 바로 가브리엘과 미가엘입니다. 사실 이 둘 모두 천사장입니다. 성경에 이름이 기록된 천사장이라면 매우 중요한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 성경에 천사장 이름이 이렇게 몇 안 나오니까 다 하늘에 천사장이 몇 안 된 줄 아는데 아니에요. 천사장 수만 해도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그 밑에 수하의 천사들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거고요. 여기 특별히 기록되어 있다면 그만큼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천사장인 것이죠. 이 천사장들의 사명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이외의 천사장들의 역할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지요. 이처럼 영의 세계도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아도 실제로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오랫동안 기도 많이 해오셨기 때문에 또 성결 향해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진리 안에 살려고 무척 노력해 오셨기 때문에 영안이 열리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영의 세계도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아도 실제로 있습니다. 우리 몸이 공기 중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 육의 세계는 사실 영의 세계에 포함되어 있지요.
하나님께 지으신 모든 세계 중에서 극히 일부가 이 육의 세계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영의 세계를 아는 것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영의 세계를 알아야 돼요. 밝게 알면 알수록 능력이 돼요. 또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또 영의 세계를 알기 때문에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영의 세계의 존재들, 곧 천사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아는 만큼 성경도 잘 이해할 수 있고 신앙생활의 도움도 받을 수가 있지요. 그러므로 성도님들은 말씀을 잘 양식 삼으셔서 더욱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상고하시면서 통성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들은 말씀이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정령이 우리가 영의 세계도 밝게 알고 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적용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밝게 알고 적용한다면 많은 분야에서 능력이 되어질 것입니다. 응답으로 와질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GCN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